네, 얼마 전에 아대 고르는 법과 아대 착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댓글과 많은 분들께 너무 유익하다, 아니면은 아, 지금 몇 년째 치고 있었는데 모르고 있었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몽구스 아대, 코브라 아대 사용하는 법과 아대를 좀 더 알고 사용하면은 좋은 점을 알려주신다 해서 제가 이렇게 오늘도 이태원으로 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김현범 프로님을 만나뵈러 가겠습니다. 그래.
네, 켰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김현범 프로님을 다시 한번 모셔봤습니다.
일단 안녕하세요, 김영범 프로입니다.
네.
어썸볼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laughs>
2만 유튜버.
곧 2만 되실 거잖아요.
당신이 도와줘야지. <laughs>
아, 네. 오늘 최민혁 프로님에 이어서 김현범 프로님께서 아대 관련으로 콘텐츠 하나를 같이 찍기로 했는데 어떤 건가요?
네. 저는 아대를 한번 해부를 해보죠. 뭐.
아대 해부를요?
예, 아대 그 이렇게 각도 만드는 기능이 왜 이걸 이렇게 쓰고 이거는 왜 이렇고 이거를 잘 모르잖아요.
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그거를 좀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그걸 한번 해봐야겠네요.
완전 그럼 아대를 심층적으로 막 다 분해해서 아예 들어가 버리는 거네요.
드라이버가 없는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내가 이제 어떤 상황인지는 알고 쓰셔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쓰시는 분이 많아서 내 아대를 이제 손님들한테 판매를 하면 이 아대를 내가 맞춰주고 평생 이 모양으로 쓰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왜 이거 안 바꿨어요? 이러면 할 줄 몰라서요 라고 하고, 내가 그래서 알려주는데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그래도 매뉴얼 정도가 되면 좋을 것 같다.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내 채널을 포기하고 일단 본인 채널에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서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죠.
가시죠.
끼리.
일단 아대의 종류는 요거를 코브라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몽구스라고도 하지만 몽구스는 여기 있는 판이 일자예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몽구스 써갖고 회전이 안 생기는 문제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맘모스라는 걸로 개량돼서 나왔어요.
아, 몽구스와 맘모스가 다른 건가요?
여기가 조금 더, 예, 맘모스와 몽구스는 달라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얘는 평면이고 여기가 올라와 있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맘모스와 몽구스는 각 자체가 달라서 맘모스는 이제 요렇게 약간 돌의 계단처럼 생겼고요. 코브라는 그냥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몽구스는 아예 여기가 다 평면이에요.
아, 아예 둥글하게.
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코브라는 나중에 얘기하고, 사람들이 이걸 이제 몽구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거를 잘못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쵸.
아대를 보시면 여기가 평면이잖아요.
네네.
여기가 평면이면 이쪽도 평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대를 차셔야 되는데, 근데 얘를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수평을 놔두면 몽구스가 돼버리는 거야.
아.
여기가 한 칸 올라온 거에 대한 의미가 사라지잖아요.
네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수평으로 놓고 써요. 근데 저는 얘를 이렇게 올려갖고 쓰는 걸 추천해요.
아.
얘는 여기에 받쳐놓고 이거는 여기 올라가야 내 공이 이렇게 굴러가다가 얘 때문에 넘어갈 거예요.
음. 네. 네.
약간 이런 거를 만들으라고 만든 아대이기 때문에 보통 이 맘모스는 이렇게 수평으로 치시면 몽구스가 되고 이렇게 치시면 진짜 맘모스의 역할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여기에 이게 다 평편한 게 있잖아요.
네네.
여기가 진짜 이 아대의 평편한 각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예, 요렇게 쓰시는 게 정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코브라는 여기가 아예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다시 공이 굴러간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네.
그럼 이렇게 굴러가면 여기에 지렛대의 영향을 받아서 공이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이드 롤이 좀 더 많이 생길 수 있죠.
음.
넘어가다가 여기에 첫 평면을 만나니까 얘보다는 반 사이드고요.
네. 음.
몽구스일 경우에는 앞으로만 굴러가요.
아.
예. 손이 두 군데로 나눴는데 손이 검지에 그냥 아예 100%로 다 실리면 공이 이걸로 인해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100%의 힘이 돼요.
네.
그게 코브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가 70%, 이게 30%의 전달력이 있다면 이거는 맘모스.
아. 네. 맘모스.
그리고 이게 50%, 여기가 50%의 힘이 가해지면 그거는 몽구스인 거예요.
네. 아, 아대를 안 껴도 그냥 손으로만 따졌을 때요?
어떻게 따지면 그 말은 즉 뭐냐?
음.
50대 50일 경우엔 여기랑 여기의 힘이 같으니까 앞으로 굴러가게 될 거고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건 이 아대 세 개 다 전제 조건이
네. 네.
중약지의 감을 내가 일부러 억지로 막 이렇게 감으려고 하면 아대를 코브라를 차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네. 아.
손가락은 기타를 튕기듯이 이렇게 튕겨야 되는데 보통 중약지를 이렇게 갖고 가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네. 아.
예, 가져오려고 하면은 코브라도 아무 상관없이 전진롤로 바뀝니다.
음. 네.
보통 그래서 중약지를 쓰시는 분들이 이제 트랙이 엄지로 넘어오죠.
아.
그래서 아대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여기에 어떠한 받침이 센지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볼링은 어차피 오른쪽으로 휘어지게 하는 운동이 아니잖아요.
음. 그쵸.
오른손잡이는 왼쪽으로 휘어야 되니까 얘를 이용해서 왼쪽으로 휘게끔 만들기 위한 지렛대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코브라와 몽구스와 맘모스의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아. 확실히 그냥 몽구스 아대든 코브라 아대든 그냥 구매를 했다고 그냥 멋모르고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확실히 본인이 사용하는 아대에 대해 이해성을 좀 더 갖고 사용해야 좀 더 100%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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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딱 정답을 말씀드리자면은 여러 가지 유형의 볼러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쵸.
근데 과연 내가 아대를 무엇을 끼고 있나를 일단은 기억하시고 있다가 내가 몽구스를 끼는데 공이 너무 앞으로만 가요.
네.
내가 맘모스를 끼고 있는데 너무 앞으로만 가.
네.
그러면 맘모스를 끼고 있었을 경우에 첫 번째, 아대의 각을 틀어준다.
음.
검지를 올려준다가 첫 번째고, 그래도 앞으로 가요.
네. 네.
그러면 코브라로 바꿔준다.
음.
사이드 롤이 필요할 때는 코브라 쪽으로 검지 쪽에 무게중심이 많이 가는 아대를 선택하시고, 두 번째, 내가 공이 너무 손이 돌아.
아.
예, 공이 막 계속 이렇게 누워서 간단 말이에요.
아. 누워서.
그럴 때는 내가 코브라를 끼고 있나 판단을 해보고, 이제 누워서 가는 게 너무 싫고 트랙 모양도 막 이렇게 벌어져서 나온다면 맘모스나 몽구스로 바꿔주시는 거죠.
네. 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대의 사용법 자기의 구질에 따라서 이 아대로 가야 되냐 저 아대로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표적으로 타 프로 샵이나 이런 데서는 아마도 여자분들은 이거를 많이 추천을 할 거예요.
음.
왜냐, 여기에 받침이 있으니까 힘이 좀 덜 들어갈 거다. 그런 분들이 이걸 찼을 때 이제 생기는 문제점은 여기 손등 여기 있죠.
네.
이제 손가락에 첫 번째 관절 말고 두 번째 관절 등이 이쪽이 이렇게 너무 대고 있어서 여기가 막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아.
예. 그래갖고 여기에 너무 아대랑 공무게랑 같이 짜부가 되는 느낌? 그것 때문에 여기 관절을 다칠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 공을 잡을 때는 이렇게 관절을 구부리지 마시고 약간 여기랑 평면이 됐다는 느낌으로 잡으시면은 공이 여기에 이렇게 안착이 될 텐데, 이렇게 잡아서 기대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 네. 네. 아.
그때 아대편에 최민혁 프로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아, 네네, 맞습니다.
근데 보통 여기 손목을 느슨하게 차시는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대게 돼서 여기에 다칠 염려가 있고, 마찬가지로 코브라도 얘가 이렇게 꺾이는 순간 여기에 아대 이 부분 있죠.
아. 네네. 네. 네네.
이 부분이 여기를 긁어서 이쪽이 좀 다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코브라든 몽구스든 아대에 그 맞게끔 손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 웬만하면 이 손가락과 손등은 일자를 보게 한다.
음. 네.
약간 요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
뭐 유의사항 중에 마지막 사항을 말씀드리면, 코브라 치시는 분들 중에 여기에 있는 이 철 있죠.
네. 네네.
이걸로 공을 이렇게 파서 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아대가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아.
예, 손가락 끝에서 원래 여기가 리드가 돼야 되는데 이제 손가락이 짧다 보니까 공을 칠 때 여기에 이제 공이 쏠려서 요거 때문에 공이 파이는데 이제 기계실에서 공이 파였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 아대로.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건 문제점들은 중지 옆에 기스가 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좀 찾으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분들의 문제점 또한 마찬가지로 너무 손목을 꺾고 있다, 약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이렇게 어썸볼TV 김현범 프로님께서 아대를 제대로 사용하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몽구스, 코브라, 맘모스 무슨 아대든 본인이 정확히 사용하는 법만 알아도 볼링을 치는데 퀄리티를 높일 수가 있죠.
당연하죠.
그냥 아대가 있다고 본인의 아대를 막 사용하지 말고 영상을 시청하시고 좀 더 활용해서 쳐보시고, 청 안 되시면 아까 김현범 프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른 아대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네. 네.
이제 2부를 찍으실 거죠? 2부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죠?
네. 2부에서는 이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각도를 조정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걸 왜 해야 되는지, 어떨 때 해야 하는지, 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2부 기대해 주세요.